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롱폼을 찍는 것 같은데 오늘은 좀 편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에 시술을 좀 얼굴에 받았는데 좀 달라진 것 같나요?
받은 시술은 얼굴 전체에 볼륨감을 넣어주는 스컬트라 했고요. 요 팔자주름에 쥬베룩볼륨 했고요. <laughs> 입술 필러를 약간 비대칭에 좀 맞춰서 하긴 했는데 비대칭이 얼굴 전체 근육의 비대칭이라서 크게 비대칭이 잡힌 것 같진 않고요. 그래도 입술 모양은 만족합니다. 광대, 요 옆광대 밑에 보톡스를 맞았거든요.
제가 오늘 얘기할 주제가 이 옆광대입니다. 원래는 옆광대 보톡스를 맞을 생각이 없었어요. 맞을 시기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의사 선생님께서 이것저것 이렇게 시술을 해주시다가 저보고 여기 밑에 근육이 너무 발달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광대가 더 넓어 보이는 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네, 전 6개월 주기로 맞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여기 밑에를 너무 많이 맞아서 여기 아래 턱 근육은 너무 없고 여기 위에가 근육이 너무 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보상 근육 아시죠? 그래서 저보고 여기 밑에 보톡스를 서비스로 조금 놔줄 테니까 여기 아래 턱 근육이 좀 더 발달이 됐을 때 같이 좀 조화롭게 맞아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요거를 제가 거의 한 달 전쯤에 맞았는데 지금 얼굴이 너무 갸름해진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이 얼굴이 넓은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되게 컸었는데 점점 보톡스를 맞으면서 이 옆광대가 너무 넓어 보이는 거예요. 여기가 저는 뼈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여기가 사라지니까 이 옆광대가 더 돋보이는구나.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뼈를 치는 것밖에 없겠구나 생각을 하고 그냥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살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옆광대가 <laughs> 이 사각턱 보톡스 부작용 때문에 보상 근육이 커져가지고 점점 점점 넓어 보였던 거예요. 다행히 의사 선생님께서 요거를 찝어주셔가지고 얼굴이 살면서 가장 갸름해졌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이 마름모처럼 이렇게 나왔었어요. 이게 부작용인지 몰랐던 거예요. 광대뼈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래 부분을 만져보면은 제가 보톡스 맞기 전에는 여기가 되게 불룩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여기가 쑥쑥 들어가요. 이 근육이 발달이 되면 여기 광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넓어 보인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이건 거예요. 보톡스 부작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부작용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톡스의 부작용은 정말 많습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저처럼 요 보상 근육과 볼패임, 저는 볼패임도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이를 깍무는 습관이랑 잘 때 약간씩 이갈이를 해요. 이거를 안 맞으면은 여기 피가 나요, 입안에. 이게 부작용이 있어도 안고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콜라겐 주사도 맞고 그러는데 여튼 볼패임이랑 보상 근육 이게 좀 제일 큰 부작용 같고요. 그리고 제가 또 겪은 부작용인데 사실 지금도 겪고 있는 부작용인데 여기가 많이 올라가고 여기는 많이 안 올라가죠. 딱 보이죠? 여기보다 이 왼쪽이 훨씬 많이 올라가잖아요. 요것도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입꼬리 보톡스 부작용인지 사각턱 보톡스 부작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 이것도 보톡스의 부작용 중에 하나고요. 그 외에 다른 부작용들은 의사 선생님들 유튜브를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요 보상 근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갑자기 비가 오네? 위치 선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요 사각턱이 진짜 심했어요. 얼마나 심했냐면 그냥 갈 때마다 의사 선생님들께서 오, 근육이 정말 많으시네요 할 정도로 많았습니다. 진짜 거의 웬만한 남자만큼 많았고요. 맞았을 때 용량이 적어가지고 이렇게 개구리처럼 불룩불룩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많이 겪었습니다. 여튼 위치 선정이 되게 중요해요. 잘 맞았을 때는 그런 부작용이 잘 나타나지 않았는데 여기 아랫부분에 좀 좁은 영역에 맞을 때는 부작용이 좀 많이 있었고요. 보상 근육은 자주 맞았을 때도 나타나고요. 많은 용량을 맞았을 때도 나타납니다. 보톡스는 보통 6개월 주기로 맞잖아요. 근데 저는 옛날에 3개월 주기로도 맞았어요. 반년 주기로 맞는 게 가장 좋고요. 용량은 그냥 처음에는 기본만 맞으시고 나중에 뭔가 아, 난 좀 더 맞아야 될 것 같다 했을 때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용량을 맞는 게 낫지 처음부터 많은 용량을 맞지 마세요. 요즘에는 보톡스 진짜 싸가지고 되게 많이들 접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안일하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그래 보톡스 뭐 시간 지나면 다시 근육 돌아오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큰 부작용이 저한테 올 줄 몰랐던 거죠. 결론적으로는 좋은 의사분을 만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가 이렇게 아무리 알고 가도 해주시는 분이 별로면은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톡스도 괜찮은 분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저도 여태까지 그냥 아무 병원이나 가면서 보톡스를 맞았어요. 근데 앞으로는 저는 이 의사 선생님께만 맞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냥 최근에 맞은 스컬트라랑 쥬베룩 볼륨 입술 필러 짧은 후기를 한번 <laughs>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스컬트라는 볼 전체 맞았고요. 저는 보시면은 여기가 엄청 많이 꺼졌어요. 초반에는 진짜 빵빵했어요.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얼굴이 빵빵해가지고 아, 이건 좀 심한데 싶었는데 한 일주일 뭐 2주 지나면서 그냥 쑥 빠져서 지금은 예전 얼굴형으로 돌아왔고요. 스컬트라도 한 3회 정도 맞아야 된다고 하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일단은 1회만 맞고 좀 볼이 조금 차오른다 싶으면은 한 번 더 맞을 생각이고요. 아직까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제 한 달 조금 덜 돼가지고 막 크게 크게 뭐 달라진 건 잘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매끄러워진 것 같긴 합니다. 쥬베룩 볼륨은 3회 패키지로 끊었고요. 팔자주름에만 맞고 왔습니다. 일단 1회만 맞아가지고 효과를 솔직히 크게 모르겠어요. 초반에는 부어가지고 되게 웃겨요. 그 원숭이가 됩니다. 여튼 요것도 좀 지나봐야 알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거울을 딱 봤을 때는 여기 위에가 살짝 차올랐나? 그런 생각은 들어요. 제가 3회까지 다 맞고 한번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술 필러는 제가 입술 필러 제거를 하고 지금 한 3년 만에 만든 건가? 입술 필러 맞으러 갔을 때 그냥 뭐 아무 디자인적으로 말씀드린 적이 없고 그냥 가서 예쁘게 놔주세요. 요것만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입술 선이 되게 뾰족뾰족한 타입이고 위아래 크기가 되게 비슷했어요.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해달라. 그리고 이 듀 입술이잖아요. 요런 입술? 요런 입술 싫다고 말씀드리고 진짜 최대한 완만하게 그냥 여기 이 라인을 다 죽여달라고 했어요. 저는 여기를 위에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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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이다. 요런 요구를 하는 사람은 <laughs> 처음이다. 입술을 되게 입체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요 산을 죽이고 요 라인을 없애달라는 사람은 처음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는 만족합니다. 되게 입술이 지금은 엄청 자연스럽잖아요. 저는 요 윗 라인을 여기 평평하게 만들고 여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만족합니다. 저는 이 의사 선생님을 만난 걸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옆광대 얘기를 좀 해봤는데 진짜 이렇게 보셔도 아시겠죠? 지금 제가 광각 렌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 광대가 엄청 줄어들었거든요. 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대신 이 보톡스 부작용 이건 조금 그리고 제가 채널에 이것저것 시술, 수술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아직까지도 메일로 이렇게 정보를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제가 이제 메일 보내는 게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보냈는데도 메일이 오류가 떠가지고 안 보내지고 막 뒤죽박죽 제가 하나의 메일만 쓰다 보니까 이게 막 섞여가지고 보내드리는 게 되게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인스타 DM이든 뭐 블로그든 이렇게 카카오 오픈 채팅이든 제가 이렇게 뭔가 만들어가지고 그냥 들어와서 보고 나가실 수 있도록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정보를 물어보지 않아도 그냥 들어와서 보고 가실 수 있도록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